오늘은 숙변이 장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장내 건강은 우리 전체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숙변이 어떻게 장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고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꿀팁 받아가세요. 일. 숙변이란 무엇인가요? 숙변은 변비로 인해 제때 배설되지 않고 장에 남아있게 된 변을 말합니다. 숙변은 대변이 장내에 오래 머무르면서 독성 물질의 흡수를 촉진시키는데 이로 인해 장내 환경이 변화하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숙변이 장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숙변이 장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세 가지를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숙변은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깨뜨려 해로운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장내에는 유익한 미생물과 해로운 미생물이 함께 존재하는데 숙변이 지속되면서 해로운 세균의 번식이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장내의 미생물 균형이 깨지고 유해 세균이 우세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내 염증의 증가와 관련이 있으며 소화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숙변은 장벽에 독성 물질이 오래 머무르게 하여 장내 피막의 노폐물 제거 기능을 저해합니다. 장벽은 장내와 외부를 구분하는 역할을 하면서 독성 물질의 흡수를 방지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변이 장내에 오래 머무르면서 독성 물질이 장벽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장내 환경의 산도 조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소화 효과를 저하시킬 수 있으며 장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숙변은 장내 운동을 저해하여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장내 운동은 대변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환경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숙변이 지속되면 장내 운동이 저해되어 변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내 운동의 감소는 대변의 이동을 둔화시키고 변비를 일으킬 수 있으며 장내 환경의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수분은 대변의 부드러움을 유지하고 장내 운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하루에 권장되는 수분 섭취량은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대체로 하루에 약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 외에도 식물성 음료나 체액 보충용 음료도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식이섬유는 과일, 채소, 곡물 등 다양한 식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대변의 부피를 증가시켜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운동을 촉진시킵니다. 곡물이나 견과류, 채소와 과일 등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여 식이섬유 섭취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운동은 장내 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상적인 활동으로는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복부 운동이나 요가와 같은 근력 운동도 장내 활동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인의 체력과 상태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듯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 식이섬유 섭취, 규칙적인 운동 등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대변의 원활한 배출을 도와 숙변을 예방하고 장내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상태와 건강상의 이슈에 따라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장내 환경으로 건강한 삶을 즐기기 위해 위의 방법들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 숙변은 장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는 습관을 지님으로써 숙변을 예방하고 장내 건강을 촉진할 수 있으며 충분한 수분 섭취, 식이섬유 섭취, 규칙적인 운동 등을 실천하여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해야 합니다. 건강한 장내로 건강한 삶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숙변과 장내 건강에 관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